네, 오늘은 특별히 그 소묵시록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신 본문부터 끝절 38절까지 말씀을 작은 묵시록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큰 묵시록은 요한계시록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잘 이해하시려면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잘 이해를 하시면은 이 말씀의 내용이 그대로 확장되고 좀 더 자세하게 요한계시록에서 기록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목이 종말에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말씀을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지금 있습니다. 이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네, 이 어떤 사람들은 그 앞장 20장 45절에 보시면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이 백성들 중에 있는 제자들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자들의 이제 어떤 사람들이 되겠죠? 그들이 우리 예수님에게 지금 이 성전을 가리키면서 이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운 돌, 그 정말 멋있는 이태리 대리석으로 지어졌거든요. 그 이태리 대리석으로 지은 그 해외에서 가져온 그 멋진 돌로 성전을 건축하고 또 어마어마한 헌물, 헌금과 그 것들로 이제 아름다운 금을 비롯해서 각종 귀한 것들로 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을 46년 동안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BC 20년부터 46년 졌으니까요. 26년까지, AD 26년까지 해서 완공은 했으나 그 뒤에도 계속해서 성전을 아름답게 치장하느라고 많은 돈을 들였던 그런 곳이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전을 보면서 제자들이 예수님, 이 성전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위대하고 정말 세계에 남는 건축과 또 화려함을 우리 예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이제 자랑하면서 이것을 말하고 있었죠. 그러자 우리 예수님이 단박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우리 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지리라. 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보는 모든 것이 이제 곧 날이 이르면 무너진다. 그래서 AD 70년에 우리 예수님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이제 한 30, 40, 약 40년 정도 된 후에 이게 완전히 다 로마의 디도 장군, 나중에 황제가 되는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왜 무너지느냐? 바로 그 화려했던 모든 치장을 그 군사들이 다 금을 벗겨내고요. 그리고 위에 달려있는 장식들을 취해가고요. 하려고 하니까 돌에 돌 사이에 있는 금을 꺼내기 위해서 이걸 돌을 다 해체해서 그 귀금속을 꺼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화려하지 않았더라면은 오히려 이렇게까지 초토화되진 않았을 텐데, 화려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멸망을 참혹하게 당했던 바로 그 도시가 예루살렘이면서 그 중에서도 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포함한 모든 멸망, 바벨론과 또 로마 등 모든 나라의 멸망의 그 3요소가 있습니다. 멸망은 항상 우상숭배와 그 다음에 사치와 그리고 성도들을 향한 박해, 이 세 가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이것이 충족이 되는 순간 멸망시키시는 그 내용들이 성경에 계속해서 소개가 되고 있고, 오늘도 역시 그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제자들에게 있어서 어떻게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또 모든 백성들과 차이가 나지 않는 이런 비슷한 사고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를 결정하시고 나서부터 우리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는 처음에 하신 일이 뭡니까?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다음에 처음 한 일이 19장 45절에 나와요. 들어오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우시죠. 벳바게를 넘어 베다니 벳바게를 넘어서 감람산을 지나서 내려오시면서 성을 보고 우셔요. 그리고 나서 들어오신 다음에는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지 여기다가 무슨 세계적인 건물을 짓고 그리고 뭐 화려하게 장식을 해가지고 그래서 뭐 길이 남을 그런 어떤 영광을 가질 그런 곳이 아니다. 그래서 이곳은 장사하는 소굴로 만들면 안 된다. 강도의 소굴을 만들면 안 된다. 오히려 이곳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러 나오는 기도의 처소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비롯해서 성전에서 바로 전에 나온 얘기는 누가 더 많은 헌금을 했는지, 예수님께서 헌금함에 누가 헌금을 얼마 어떻게 하는지를 보시면서 제자들에게 잘 봐봐라. 저기 과부의 두렙돈 한 2,000원 되잖아요. 그 2,000원이 저 많은 부자가 한 헌금보다 더 많은 헌금을 한 거다. 저 부자는 있는 중에 뭐 조금 냈지만 저 가난한 과부는 자기가 가진 재산을 다 낸 거다. 저게 하나님께서 저 2,000원을 더 크게 보시고 귀히 보신다. 그러시면서 그 헌금에 대한 이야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헌금의 액수가 많냐 적냐를 우리 주님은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중심으로 예물을 드렸는가를 말했는데, 제자들은 건물의 화려함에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변해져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예수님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들어가면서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의 영적인 실상이 꼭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면 이제 제자들이 누가 크냐 이 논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지금 이제 오늘이 지나면은 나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 그러시면서 유월절 만찬을 지키시면서 떡을 나눠주시고 내 살을 먹어라, 잔을 나눠주면서 내 피를 마셔라 이러고 있는데 제자들은 누가 크냐? 야, 내가 더 크지. 내가 예수님 바로 옆에 있잖아. 내가 예수님 그래도 오른팔이야. 뭐 이러면서 싸우는 정말 이 세상적인 모습의 가관인 모습을 이 성경을 읽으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 오늘 그 모습의 대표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성전의 이 화려함으로 이 자랑하고 있는, 오히려 이 성전이 영원할 것처럼 자랑하고 세상적인 가치관과 시각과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영적이지 못한 모습으로 이렇게 변해버린 제자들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 제자들이 이제 7절에 그럼 언제 이런 일이 있고 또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무슨 일이 있겠는가라고 묻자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이제 교훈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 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네, 그래서 첫 번째로 뭐라고 하십니까? 네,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보여지는 것을 그대로 보도록 하는 세상, 그래서 그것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보게 하고 세상이 더 화려하고 사치로 치닫는, 그래서 물질 만능으로 치닫고 물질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그런 세상에 미혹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가르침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기한 일들은 그 잘못된 가르침인지를 알면서 그 나는 신이다 등 비롯해서 그 이단들이나 사이비 종교의 그 잘못된 것을 아는데 어떻게 거기 보면은 그렇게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을까? 왜냐하면 뭔가 미혹이 된 거거든요. 거기서 약속하고 있는 것을 내 안에 있는 그 욕망과 다 결부시키면서 마치 그것이 그 속에서 그 교주가 이루어질 거라는 어떤 그 확신, 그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그 마약 같은 뭔가가 있겠죠. 그러니까 거기 한번 빠지면 잘 못 나와요. 그리고 안 나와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설득을 하고 맞는 진리에 대해 말을 해도 거기 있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미혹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미혹이 참 무서운 겁니다. 순간 우리도 기도하지 않고 말씀으로 나오지 않고 예배 빼먹고요. 그러면은 금세 어느 순간인가 금세 세상으로 가 있어요. 그 세상에 있는 것이 야, 이게 더 좋은 것 같다 그런 마음을 자꾸 갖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이 세상적인 가치관에 물들어서 나중에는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신앙을 판단하고 예수님을 판단하고 천국을 판단하고 성경을 판단하는 그런 지점에까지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올 때 그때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합니까? 네, 그들을 따르지 말라. 네, 우리 제자들도 역시 동일한 위험들이 있었고 초대교회에 보면은 항상 잘못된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교묘히 들어와서 성도들의 마음을 현혹시키고 말씀에서 떠나게 만들고 참된 진리가 아닌 것에 집중하게 만들고 진정한 신앙의 본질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는 다른 것을 붙잡으면서 마치 이것이 십자가인 것처럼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9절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 그때가 되면 이제 징조와 때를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난리와 소요의 소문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고 그러나 끝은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끝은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우리 산불이 나거나 또는 이제 지진, 미얀마의 지진이나 예전에 일본의 강진이나 뭐 아이티의 강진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기후의 어떤 변화들을 경험하면 이제 예수님의 종말이 오는가? 이런 이제 특히 전쟁 같은 경우요. 그래서 시한부 종말론들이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특히 나라가 어수선할 때 그런 일들이 많고 많이 현혹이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따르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끝은 아니에요. 그런 걸로 우리로 하여금 마치 끝인 것처럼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신다. 이 개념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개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개념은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때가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뒤에 이제 계속 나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그 난리와 소요의 소문이 있을 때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 18절 같은 데 보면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죠. 그래서 이때 이제 10절, 11절에 나오는 이 그런 이제 그 전쟁, 지진, 기근, 전염병, 하늘의 어떤 징조, 이것들은요, 실제로 역사 기록물인 요세푸스라는 역사 기록물에 보면은 예수님 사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기 전까지 있었던 아주 많은 이런 징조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까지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을 지금 이미 이건 일어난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어났던 일들을 지금 우리로 하여금 역사를 보면서 어떻게 교훈을 받을 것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살 수 있느냐? 왜냐하면 이런 일들이 있을 때 12절 같은 데 보면요, 사람들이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그러니까 실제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부활 후에 예루살렘 성전 멸망 전까지 이런 일들을 당했잖아요.
끌려다니고 예수님처럼 이제 잡혀가고 그리고 고문당하고 심지어 순교도 당하고 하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 멸망 전까지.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어떻게 그럼 살아야 되느냐? 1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네, 신앙을 증거할 증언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의 아래쪽에 내려가 보면은 또는 증거의 기회가 되리라. 증거의 기회를 삼아야 한다. 네, 우리의 어떤 환난을요, 우리의 어려움을 오히려 증거의 기회로 삼으라는 겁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도움의 간증의 그런 주인공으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 속에 파묻혀서 세상 사람들의 그런 사고와 그런 감정과 반응으로 세상을 살지 말고 오히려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아서 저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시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어떻게 이런 시기에도 믿음으로 살 수 있는가? 도대체 저 십자가의 능력이 뭘까? 저들을 지탱해주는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이것들이 명백하게 드러나도록 그렇게 기회를 삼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는 그런 일이 될 때 그 구변과 지혜도 주고 우리 하나님께서 도우시는데 성령의 능력을 믿으라는 것이죠. 어려운 시기가 되면요, 우리 예수님께서 반드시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베드로도 대표적이죠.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저거 어떻게 이렇게 말에 뛰어나냐 그러면서 많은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관리들이 많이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이 이들과 함께했죠. 그래서 그 어려운 시기를 다 믿음으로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18절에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믿으십니까? 네, 믿으셔야 돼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으셔서 이제 그만 이 세상에 살고 이제 나한테 와라. 그게 내가 그러고 그걸 원한다. 그래서 성도의 죽는 것을 하나님이 귀히 보시는데, 그렇지 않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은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노후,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 우리의 어떤 가는 길, 우리의 그 먹고 사는 문제, 하여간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십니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이걸 확실히 믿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셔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특별한 일이 아니면 특별히 하나님이 그 택하셔서 은혜를 주는 분이 아니면 순교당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순교는 정말 특별한 그 은혜를 주신 분들이 받는 거지, 우리같이 그렇게 좀 이렇게 좀 평범한 분들은 하나님께서 머리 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완벽하게 지켜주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아 그럼 나 이제 순교당하는 거 아닌가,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의 저주를 다 당하셨고요. 우리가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세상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보이면서 살기를 오히려 더 원하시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3절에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끝까지 인내로 살아야 될 것, 네, 인내로 이제 견뎌야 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요청하십니다. 믿음은 인내예요. 믿음이라는 말이 인내라는 말입니다. 믿음이라는 말이 붙들다거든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꽉 붙드는 것이 믿음인데, 우리 예수님만 꽉 붙드시고 십자가만 꽉 붙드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남은 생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승리하시는 우리 믿음의 밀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또 하나님 정말 이 세상의 가치관에서 이제 하늘의 가치관으로 우리의 눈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바꾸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정 귀한 것 우리 주님이시고 진정 사모할 것 십자가입니다. 정말 주님, 이 아침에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또 사모하며 우리 주님 약속하신 것들을 붙들고 기도로 나아갈 때 주의 성령의 큰 은혜와 능력과 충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